할렐루야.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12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으로 또 승리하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한 이후에 이어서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 보시게 되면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성전 건축 이후에 왕궁을 건축하는 솔로몬의 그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인데요. 그 모습 속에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최상의 것을 드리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왕궁을 짓기 이전에 먼저 성전, 하나님의 전을 먼저 지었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먼저 최상의 것을 드려야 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왕궁을 지은 내용들을 이렇게 쭉 이제 우리 읽었지만 보시게 되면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는데 길이, 너비, 높이가 약 150, 30 규빗씩으로 이제 했고, 기둥 4줄에다가 기둥 위 45 들보를 백향목으로 하였다. 기둥 주랑과 재판 주랑도 만들었고, 솔로몬과 아내의 왕궁에 대해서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쭉 살펴보게 되면 성전 건축에 비해서 왕궁 건축에 관한 기사는 내용들은 그다지 길지 않다라는 것. 9절 10절 보시게 되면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리고 본문의 뒷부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뒷부분에는 이제 성전 내부에 관해서 또한 자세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자신의 왕궁 건축 내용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성전 내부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 내부 시설, 성전 내부 시설 전체를 맡은 사람이 바로 히람이라는 사람인데요. 14절 보시게 되면 그는 납달리 지파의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언급된 것이 바로 야긴과 보아스라는 그렇게 일컫는 솔로몬 그 성전 안에 큰 두 기둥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긴이라는 것은 그가 세우신다라는 의미고요. 보아스라는 것은 그 안에 힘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성전을 떠받고 있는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 굳이 이제 건물에, 이제 건축물에 대한 부분이지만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 영적으로 이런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큰 기둥, 큰 기둥 떠맡고 있는 그 기둥이 매우 중요한데, 바로 어떻게 생각하면 교회를 세워가는 귀한 일꾼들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이런 기둥들이, 일꾼들이 굳건하게 중심을 갖고 서 있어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가 다 잘 세워지고 세워진다라는 것, 그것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이고요. 그 기둥은 18규빗 높이인데 기둥 머리가 5규빗입니다. 장식으로는 석류 200개가 줄을 지어 있고 백합화 모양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언급된 것은 바다와 12마리 소 형상입니다. 바다는 큰 물두멍인데 이름하여 바다라라고 말한 것이죠. 그만큼 큰 물두멍인데요. 직경은 10규빗, 높이는 5규빗의 둥근 모양. 주위로 30규빗 줄을 두를 만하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2000밧, 즉 한 말은 약 18리터인데요. 그것을 담을 만한 물두멍이다. 소 12마리는 동서남북 각 방향마다 3마리씩 밖을 향하여서 놋바다를 이고 있는 그런 모양, 그렇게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물두멍에 대한 언급이 나오지만 40밧을 담을 수 있는 물두멍 10개가 마련되었고 성전 좌우편에 5개씩 두고 바다는 성전 우편 동남쪽에 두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타 성전 비품도 언급되어 있죠. 금단, 금상, 정금 등대, 정금 대접과 불집게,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 등, 금 돌쩌귀 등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것들을 제작할 수 있도록 사실은 일찍이 다윗 왕이 여호와께 이미 다 드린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51절을 보시게 되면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그렇습니다. 과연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 넉넉하게 예비하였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버지 다윗이 가졌던 마음, 하나님의 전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그 마음, 다윗이 가졌던 그 마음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 하나님이 주권이 서는 나라가 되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그와 같은 삶의 정신을 그대로 미리 예비하고 준비한 것, 그 준비한 아버지 다윗이 준비한 것을 그대로 잘 받아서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 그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보다 먼저 이 성전 건축을 시도했다라는 점, 그 또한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받은 그 마음을 고스란히 가진 삶의 우선순위, 자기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무언지 아는 그런 솔로몬의 모습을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마음에 새길 것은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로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그 관계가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기 전에 성전을 먼저 건축했듯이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내가 삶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먼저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하나님과의 먼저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그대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앞설 수 없다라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요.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는 것이 우선이요. 이 모든 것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이 갖는 삶의 우선순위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을 우선적으로 중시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옛 성도들이 보였던 성정 중심의 삶이란 오늘날 신약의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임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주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삶을 풀어가는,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 아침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귀한 말씀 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이후 자신의 왕궁을 건축했듯이 삶의 우선순위를 잘 보여주었듯이 오늘날 우리들도 내 삶의 우선순위가 먼저 나를 구속하여 주시고 나의 생명을 살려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는 그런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